자, 시간 됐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요 예제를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기능 하나를 더 붙여볼게요. 패키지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함께 깔리는 component 중에요. React Loader Spinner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자, 얘를 검색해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애고요. 공식 사이트로 가보면은 그냥 component인데요. 이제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로딩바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애예요. 종류가 그 사이에 더 늘었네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그냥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별도로 뭐 움직이는 이미지 같은 거 안 써도 되겠죠. 자, 여기서 저는 요 블락이라고 돼 있는 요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Component 넣어주고 사이즈, 색상, aria label 같은 거 뭐 안 줘도 될 것 같고요. 얘한테 이제 style sheet를 좀 더 얹어주고 싶으면은 wrapper style이라고 정의를 해주거나 아니면 wrapper class라고 해서 미리 준비된 CSS 클래스를 주시면 되고요. 핵심은 이거예요. visible을 true로 걸면은 보이고 false로 주면 안 보여요. 그래서 AJAX 전후에 이 변수 값을 상태 변수로 준비한 다음에 AJAX 연동 결과에 따라서 얘만 상태 변수만 갱신하면은 이 로딩바가 나왔다 안 나왔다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작업하던 news.js에서 component를 가져왔고요. React Loader Spinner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로딩 상태를 처리할 상태 변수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이 상태 변수를 속성으로 쓰고 있는 blocks라고 하는 component를 넣어줬어요. 값은 아까 그 매뉴얼에 나와 있던 거 그대로 참고했고요.
기본적으로 상태 변수가 true이면은 이렇게 로딩 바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로딩 컨텐츠이다 보니까 화면 중앙에 떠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고, 화면 중앙에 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wrapper style 속성을 사용해서 화면 중앙에 있게끔 이렇게 position fixed 걸고 화면 중앙에 떠 있게끔 스타일을 조금 더 추가했어요. 그럼 이렇게 화면 중앙에서 돌겠죠. 자, 이제 아까 상태 변수를 false로 걸어주고요. AJAX 연동하기 전에 이 상태 변수를 true로 바꾸고 AJAX 연동이 끝난 후에 상태 변수를 다시 false로 바꿔줍니다. 로딩 상태가 종료된 거죠. 이렇게 추가해주면 간단하게 AJAX 처리 전후에 로딩 바가 이렇게 잠깐 잠깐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요 11단원에서는 단순히 backend한테 데이터를 받아오는 것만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타이타닉 예제로 넘어가 볼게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로딩 component는 만들어 놓고 나면 이렇게 준비하면 이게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 로딩 바 기능을 매번 이렇게 속성 길게 잡아갈 수는 없으니까요. Components 폴더 안에 spinner.js라고 해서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자, import 하고요. Props로 로딩 여부를 위한 boolean 변수 사이즈만 전달해 주면은 요 blocks가 등장을 하는 거고요. Props에 전달된 이 로딩 값을 visible 속성에 넣어주니까 얘만 바꿔주면은 나왔다 안 나왔다가 이제 처리가 되겠죠. 네, 데이터 타입 설정해 줬고요. 자, 이제 요걸 사용해서 component를 이제 좀 간략하게 쓸 겁니다. 자, 이제 타이타닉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useState랑 useCallback, 아, useState랑 useEffect 걸어줬고요. 그 다음에 AJAX를 위한 axios helper, 그리고 테이블이라고 하는 component랑 조금 전에 만든 spinner 가져왔는데요. 이 table.js도 프로젝트 생성하시면 component 폴더 안에 만들어져요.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테이블 태그에 대해서 스타일을 미리 정의해 놓은 겁니다. 그냥 기본표 쓰기엔 너무 안 이뻐서요. 테이블 태그를 CSS만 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거는 뭐 굳이 실습하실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프로젝트 생성할 때 자동으로 들어가게끔 해놨어요. AJAX 결과를 저장할 상태 변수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리고 로딩 상태를 처리할 상태 변수 준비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backend한테 데이터 받아와야 되니까 이제 useEffect 걸어서 페이지 열리자마자 작동할 부분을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useEffect 안에서 AJAX로 데이터 당겨오면 되죠. 네, 로딩바 표시하고 데이터 받아와요. 타이타닉이란 backend한테 콘솔로 한번 찍어봤고요. 예외 처리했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있으면은 이 데이터 안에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는 거. 왜냐면 backend가 그 배열 데이터를 전부 아이템이란 거에 넣어주고 있어요. localhost:8080 타이타닉이라고 접근하면은 backend가 공통적으로 아이템이라는 배열에다가 이렇게 결과를 넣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배열 데이터만 상태 변수에 넣었어요.
자, 그럼 이제 받아온 데이터를 이제 넣어줄 건데, 일단은 아까 만들었던 로딩바 다시 넣어주고요. 그럼 요 로딩이라고 하는 property가 요 component 안에서 아까 그 visible로 들어가는 거였죠. 자, 테이블 준비해 줍니다. 그냥 HTML 테이블로 사용을 하면 이렇게 못생긴 테이블이 나와요. 여기에다가 CSS를 좀 넣어놓은 component를 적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좀 적용되어 있는 상태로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여기 styled component에 있는 배경 색깔은 뺄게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backend한테 받아온 데이터가 타이타닉 데이터라는 상태 변수에 저장이 되잖아요. 그래서 set 타이타닉 데이터로 보냈으니까. 그럼 이제 tbody에서 데이터가 있으면 반복문 돌면서 테이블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backend한테 받아온 데 이렇게 쭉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성별 같은 경우에 이제 남자, 여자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탑승지 데이터가 S, C, Q로 되어 있어요. 이 각각의 지역을 의미하고요. 생존 여부가 지금 출력 안 되는 이유는 생존 여부가 boolean 값이에요. true false라서 지금 출력이 안 되고 있어요. 요거를 이 backend한테 전달된 backend로부터 받은 값을 props로 받아서 약간의 스타일과 그리고 얘를 이제 labeling 하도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male과 female일 때는 알아서 남자, 여자 뭐 이렇게 구별해서 나오게끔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타이타닉 앞에 labels.js라고 하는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서요. 얘는 styled만 가져갈 거예요. const 성별을 위한 라벨이고요. span 태그를 정의했습니다. 이 span 태그의 before에서 글자 색깔이, 자, 표현식 들어가야죠. props를 받아서 props. 성별값이 남자면은 글자 색깔이 파란색이고 그렇지 않으면 핑크색으로. content도요. 성별이 남자면 남자, 그렇지 않으면 여자라고 하게끔 처리해주고, 조심하실 거는 content 같은 애들은 속성 자체가 따옴표 안에 들어있어야 돼요. 요거는 CSS 따옴표고 여기에 있는 요 따옴표는 자바스크립트 문법에서 문자열 처리한 따옴표예요. 요게 좀 헷갈리시면은 여기를 쌍따옴표로 넣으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글자 굵기는 600. 그러면 styled component가 props에 따라서 값을 다르게 하겠죠. 자, 여기서 다 또 한번 코드를 좀 쉽게 하면은 요 props 안에 성별값만 있는 거니까 애당초 여기서 구조 분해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얘부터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export default를 안 걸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나머지 값들에 대한 이런 식의 라벨 component를 더 만들 거거든요. Styled component가 좀 이렇게 문법이 복잡해지면 잘 인지를 못해요. 그래서 빨간 줄 가는 거는 그냥 무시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성별에 대한 component를 가져올게요.
자, 타이타닉에서 성별 component, 성별에 대한 라벨 추가하고, 자, 여기서 요 성별 값을 조금 전에 사용한 라벨이라고 하는 component한테 props로 전달을 합니다. 아, 여기 삼항연산자라서 여기 물음표 들어가야 되는데 콜론 넣었네요. 물음표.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보셔야 되는 게 그 component가 이렇게 styled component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 보통은 우리가 자바 그 React component 안에 styled component 이렇게 넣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냈잖아요. 이렇게 보낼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styled component만 독립적으로 있을 때 이 props에 전달하는 이 props 변수 이름이죠. 얘네한테 그냥 변수 이름을 보내면 이렇게 경고가 떠요. 그래서 독립적인 styled component만 이렇게 빼내신 경우에는 props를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변수 이름에 달러를 붙여서 보내래요. 그럼 여기서도 props. 성별 값이 아니라 달러를 앞에 붙여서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경고가 안 뜹니다. Props를 받아서 그 안에 점으로 접근해도 되고 애당초 받을 때 구조분해를 해서 받아도 되겠죠. 여기도 구조분해를 해서 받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더 만들었어요. 탑승지 데이터인데요. 얘는 데이터가 값이 C면은 셰르부르라고 하는 지명이고요. Q면은 퀸즈타운, 나머지는 사우스샘프턴이라는 곳이래요. 그래서 삼항연산자 하나 놓고 그렇지 않을 때 괄호 열고 삼항연산자를 또 넣었어요. else문 안에 if를 또 넣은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생존 여부, true면은 생존, false면 사망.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있는 탑승지와 생존 여부도 이 component를 쓰게끔 했습니다. 이 component를 사용하려면 당연히 import도 돼야 되고요. 라벨에서 export도 같이 내보내 줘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backend한테 받은 값에 따라서 라벨을 생성하는 간단한 styled component까지 추가를 해봤습니다. 네, 요번 교시 요것만 해볼게요. 다음 교시에 여기다 간단하게 검색창 한번 붙여볼게요.